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승격의 짜릿함과 함께 대한민국 스포츠의 새로운 판을 여는 시간, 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하는 스포츠클럽 디비전 모두의 승강제 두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번에 이 야구 승강제 리그로 뜨거운 그라운드를 우리가 함께 달렸지 않습니까?
네.
혹시 보시면서 아, 나도 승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 혹시 안 해보셨나요?
네, 저는 뭐 승격도 승격인데 요새는 떼약볕보다는 시원한 에어컨 바람 밑에서 하는 승강제가 더 끌리더라고요.
어? 어, 네.
그래서 오늘의 종목, 집중력과 섬세함의 스포츠, 당구입니다.
아, 진짜 대학교 때 참 많이 다녔는데 그때도 이런 디비전 리그가 있었더라면 아, 자세부터 달라졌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좀 하셨나 봐요?
아, 똑같, 똑같았겠죠? 네.
<laughs> 네, 이제는 다, 이제는 사실 당구는 동네 취미를 넘어선 정식 스포츠죠. 케이비에프 디비전 리그는 실력에 따라 공정하게 배치되는 시스템으로요. 캐롬과 포켓볼을 아우르며 디 투부터 디 파이브까지 운영됩니다. 누구나 자기 레벨에 맞게 승부를 즐길 수 있는 거죠. 당구 승강제 리그의 가장 특별한 점은요, 바로 세대 통합형 리그라는 점입니다. 유소년부터 어르신까지 팔십 세 선수도 승격에 도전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게 바로 진짜 모두의 승강제 아닐까요?
그러네요. 이 관계자분의 말처럼 이 리그가 자리를 잘 잡으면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그 생활체육의 대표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백 세 시대 어르신들의 열정은 여전히 현역급입니다. 청춘 못지않은 에너지로 큐대를 잡는 어르신 선수들의 모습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서울 마포구민인 일흔 살 송경미 씨는 최근 당구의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당구 승강제 리그에 신설된 어르신 리그 선수로 출전하며 우승에 도전 중입니다. 한 큐, 한 큐 신중히 최적의 각을 계산하며 젊은이들처럼 유연한 자세로 샷을 날립니다. 당구를 통해 즐거움은 물론 건강까지 챙기고 있습니다.
항상 디비전 오는 날 기다리고 있습니다. 즐거워가지고. 좋은 운동이니까 건강에도 좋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되고 하니까.
스마트워치를 이용해 당구를 치는 동안 손 씨의 활동량을 측정해봤습니다. 리그 경기를 치르는 약 세 시간 동안 부지런히 움직이며 이천삼백삼십일 걸음을 걸었습니다. 심박수 역시 최고 백이십삼 비피엠까지 올라가 적당한 강도의 운동 효과도 있었습니다. 여든두 살 서성열 할아버지도 세 시간 동안 천삼백 보 가까이 걸었는데 신체 건강은 물론 정신건강 관리에 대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생활의 활력도 갖고 그다음에 심신운동도 하니까 치매 예방은 아마 좋은 운동일 것 같습니다.
당구 승강제에 성공적으로 도입된 어르신 리그엔 현재 전국 스물한 개 리그에 사백사십여 명이 열띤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정 세대의 쏠림 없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승강제 리그가 고령화 사회 건강 증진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사무림입니다.
야, 정말 단순한 취미였다가 승강제까지 도입되니까 삶의 활력소가 됐다는 게 느껴지네요.
그러니까요. 이번엔 미래의 주인공들이죠. 유청소년 리그로 가보겠습니다. 학교에서 배우고 주말엔 경기장에서 성장하는 말 그대로 학습형 스포츠 리그입니다.
이 리그가 바로 당구 선수로 가는 쫙 엘리베이터 역할을 하거든요.
네.
큐대를 통해서 꿈을 쏘아 올리는 유망주들의 무대 케이비에프 유스 챔피언십 현장 함께 보시죠.
자, 먼저 여자부 결승전입니다. 임도희 선수와 최윤서 선수가 이 경기를 펼치게 됐습니다.
최윤서 선수 여기서 좀 도망가야 되는데 배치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두께 설정은 좋았는데요.
아, 이 공이 각도가 괜찮네요.
됐습니다. 네.
자, 옆돌리기 괜찮은 공이 왔습니다.
최윤서 선수입니다.
자, 살짝 분리각을 만들어 줬고요.
회전 살아있고요. 네.
네, 좋습니다. 스트로크 전달이 참 좋습니다.
노라, 노려보는 눈매가 좀 매섭습니다. 최윤서 선수.
<laughs> 자, 길게 세워서 가나요? 네, 길게 세워서. 오, 이런 공들은 또 임팩이 좀 많이 빠진 느낌을 잘 주네요.
네. 좋습니다. 최윤서 선수.
아, 좋습니다.
이 연속 득점. 다시 옆돌리기 갑니다.
아, 공간이 상당히 좁은데요.
자, 좋습니다.
오, 이 좁은 지점을 찾아갑니다.
삼 연속 득점 최윤서 선수. 마지막 한 점 남겨두는 최윤서 선수.
자, 자세도 한번 점검하고 회전을 좀 줄이고 낮은 당점을 전달 잘해줘야 됩니다. 자, 낮은 당점 전달 좋고, 네, 이렇게 득점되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자부 결승전 최윤서 선수가 이십 대 십이로 이천이십오 케이비에프 디비전 리그 유스 챔피언십 캐롬 쓰리쿠션 십팔 세 이하 여자부 우승을 차지합니다.
네.
캐롬 쓰리쿠션 십팔 세 이하 남자부 결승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영등포 부설 방송통신고등학교의 최현빈 선수 그리고 청주고등학교 부설 방송통신고등학교의 김규민 선수가 경기를 벌이겠습니다.
최현빈 선수가 좀 잘했던, 지금까지는 잘했던 앞돌리기죠.
앞돌리기. 네.
짧은 각도. 자, 네, 좋아요.
자, 잘 친 것 같죠? 아, 다시 한번 또 앞돌리기가.
그래서 아예 얇은 두께를 노려놓고 속도도 느리게 가줘야겠죠.
음. 아,
어, 지금 선택이 좋아요.
좋았습니다. 다시 역전하는 최현빈 선수. 자, 우승까지 두 점 남겨놓은 최현빈 선수입니다.
자, 비껴치기 약간의 밀림을 줘야 되고요.
자, 코너 돌아 나오면 성공하죠. 최현빈 선수.
아, 자, 이렇게 되면 이때는 아마 김규민 선수의 심장도 많이 뛸 거예요.
삼 연속 득점.
아, 이 긴장감을 이겨내고 마지막 일 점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과연 위닝샷을 보여줄지요?
자, 만들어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최현빈 선수 마지막 사 연속 득점 성공하면서 이십오 대 이십이로 승리를 거둡니다. 자, 최현빈 선수가 캐롬 쓰리쿠션 십팔 세 이하 남자부 우승자가 됩니다.
네, 아우, 저 나이 때 저 집중력, 뭐 저는 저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우리 친구들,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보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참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근데 이렇게 훌륭한 리그도 아직 넘어야 할 산이 있다면서요.
아, 있죠. 그게 뭐냐면 바로 리그 표준화입니다. 당구가 캐롬도 있고 포켓볼도 있고 종목이 다양하잖아요. 또 지역마다 수준차도 크다는 지적이 있거든요. 어디서 치든 리그는 리그답게 이 신뢰가 자리 잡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결국 유망주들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기반을 단단하게 깔아주는 게 먼저겠죠. 특히 유청소년 리그는 현재 시범 사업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노력과 평가가 곧 미래의 표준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하는 스포츠클럽 디비전 모두의 승강제가 추구해야 할 핵심 가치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 최고의 환경이란 결국에 유망주들이 승격이라는 꿈을 향해서 마음껏 기량을 펼치는 그런 무대에서 완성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 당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유망주들이 어떤 모습으로 승격에 도전하고 있는지 이천이십오 케이비에프 디비전 리그 중등부 캐롬 수도권 D리그를 찾아가 봤습니다.
당구 승강제 리그는 리그 운영 결과에 따라서 상위 리그의 하위팀과 그다음에 하위 리그 상위팀이 자리바꿈하는 체계입니다. 유청소년 리그는 아직까지는 참가 선수들이 조금 미흡하고요. 개인별 실력 차이도 조금 있어서 아직까지는 승강제 리그를 적용하기는 조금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다만, 저희 대한당구연맹에서 참가 규모를 점차 확대시키고 승강제 도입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당구 경기는 두뇌와 신체를 함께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집중력, 인내력, 지구력 등이 향상되고요. 학업 증진에도 많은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김보민 학생 아버지 김옥갑입니다. 피비에이 이 부에 있다가 그만둔 지 이 년 됐습니다. 골프를 가르쳐 보려고 많이 했었는데 자기는 골프보다 당구가 나은 것 같다고 그래서 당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공부는 조금 덜 하더라도 뭐 지가 하고 싶은 거 잘해서 앞날에 성공을 바라는 부분이죠.
네, 하고 싶은 거 잘해서 성공하길 바란다는 학부모님의 말씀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당구 승강제가 공부 외의 길도 당당하게 걸을 수 있는 새로운 교육 모델로 자리 잡는 느낌입니다.
맞아요. 그 오늘 당구편을 통해서 세대 통합 그리고 미래 인재 육성이라는 두 키워드를 확인하셨잖아요. 이 생활체육의 새로운 모범이라고 부를 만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하는 스포츠클럽 디비전 모두의 승강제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